뭐하지 뭐하지. 아, 꼭 서브탱을 저렇게 해야 돼?
후쿠원층 같은. 지랄병. 오, 바꿔줬어. 착하네.
이러면은 또
모이라 해야지, 모이라.
모이라 괜찮을라나?
괜찮지, 여기는.
과학이 진실을 밝혀줄
여기는 괜찮지. 대학은. 아니, 브리기테도 나쁘진 않은데.
아니, 브리기테는 그 방벽 그 사이에서 그냥 멀뚱멀뚱 서 있어야 될 것 같아갖고. 요즘에는 별로 것 같아. 막 상대가 막 완전 들어오는 거 아니면 잘 모르겠어.
적배 조합이.
헐, 개재미없다. 저거 채팅 꺼야겠다 이제.
순간이동기 가동.
이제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 나 공격받고 있어.
나 힐 밴이야.
솔저?
아, 나 힐 좀 줘. 아나.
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솔저는 죽였고.
아니, 존나 웃기네 아나 이 새끼.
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필요하겠군.
지가 막고 있으면 나도 막고 있는 거 아니야 구슬에? 존나 어이없네.
애들이 그런다니까, 대체적으로.
아, 실망이네요.
아! 바로 빠졌는데. 아. 내가 내절했다.
이제 상태가 나아질.
벌레가 안 걸릴 수 있어.
내 의지를
라고 하자마자 렉이 걸리고. 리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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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있어.
어, 봤어.
세포코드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와, 얘가 날려서 나 뒤에도? 뒤에도.
너 힐 못해줘 지금?
넌 회복.
아, 리퍼가 바라보고 그러니까. 아, 나가 없었구나.
내 의지다.
나이스.
과학 발전에 기여한
그래서
봤냐?
내려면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
이게 나야.
잘한다잉.
잘했어요.
다 잘한다.
이게 나임.
나마스테.
저 아나 새끼 병신이야. 내가 다 캐리해줌.
아무것도 못하고 있어.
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그런 거 같아.
내가 호그.
니 킬 로그가 잘 안 나옴. <laughs> 나오면 죽음.
다 2kill에 2kill 했는데 2kill도 단독kill이 아니야.
<laughs>
얻어먹어.
빠져.
맥클이다.
빠져봐.
또 다쳤어?
조심해야지. 응? 뭐야 저거? 저기서 공을 왜 써? 정신.
궁극기를 방출할 준비가 됐어.
궁극기 있으니까 빠져봐 이 병신들아 좀.
뭐야? 아 진짜.
정크가 왜 나옴?
잠이 오지?
와, 나 개 잘했네.
정크가 웬 말인가?
<laughs>
아, 개 못했네?
나 궁 두 번 썼는데?
진짜? 한 게 없네 그냥 아예 난.
여기 마음에 드네요.
저는 친구 없다는 소리 자주 들을 것 같은데 쟤. 여기는 맥 같은 거 나올 것 같은데.
런신을.
안녕하세요.
런신을 씨발.
일단 해볼게. 모이라. 여긴 모이라 빼야 될 것 같긴 한데.
순간이동기 가동. 빠르게 움직여요.
아, 얘 나쁘질 않은데.
반가워요.
봐서 제냐타 하던가 할게. 제냐타가 더 괜찮을 수도 있겠어.
적의 위치를 찾았어요.
또 솔저?
아득한 손길.
메이 나왔어.
응.
솔저 메이.
웬 솔저?
저 밀어줄게.
인
아싸 메이 컷.
우리 심해도 컷.
모이라 컷.
너 나와. 너 힐 밴.
나도 컷 예정.
너 힐 밴. 저기 아나 들어가 있지.
아,
어, 봤지.
내가 도와줘.
아나 불쌍해. 저기 뭐 있음? 아, 뭐 있는 줄 알고 나 한 입만 하려고 따라갔는데.
아니야 애들이 오길 뭉쳐있길래 도망갔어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너도 병신이야.
<laughs> 존나 불쌍해 죽어.
<laughs> 냉동육 오지네.
살있다.
<laughs>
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.
좀 적당히나 돼야지.
내 의지를 받아.
어,
그래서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이게 뭐야?
아 나도 할 것 좀. 아, 나 수면 뭔데? 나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야. 뭐라는 거야.
네,
나 팔 좀 만들어줘, 얘들아.
야,
부탁이야. 안 와도 최전방에서 지금
내 의지다. 피해를 복구하는 중이다.
방심 오지.
나 힐 좀 줘.
치료가 필요해. 뭉쳐. 치료가 필요해. 난 내가 도와. 이것이 과거의 힘이다. 내게 합류. 치료가 필요해. 나한테 뭐 내 의지에 굴복하라. 내 순간이동기가 내 의지를
이게 게임이야? 이게 게임이냐고. 나 메달 하나도 없다고. <laughs> 노메달이라고 지금.
아, 나 끝까지 힐 안 줘, 개새끼. 힐 언제 주는 봤는데.
최고의 플레이.
뭐 했나 봐봐야겠다. 아, 여기서 역시 진짜 솔저는 구데기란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.
두 명 동시 처치.
나 5메달인데, 개새끼.
솔저는 진짜.